장면인데, 우리가 이것을 통해서 알아야 되는 것은 하나님께서 다윗을 또한 왕으로 삼으시고 사울을 버리실 때에 하나님의 계획과 뜻이 있었지만 결국 다윗과 사울이 그 믿음으로 선택하느냐, 사울이 인간적으로 선택하느냐, 그러한 것으로 결정되어지는 것이고, 하지만 하나님께서 그 일 가운데 그냥 버리시는 것이 아니고 반드시 이 세상의 형식도 사용하시는데 어떻게 사용하시느냐, 다윗이 사울의 사위가 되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왕위를 계승하는데 하자가 없도록 그냥 다윗을 세워서 왕을 삼는 것이 아니고 다윗의 사울의 사위가 되게 하셔서 그가 왕의 자리를 이어받는데 혈통적으로 문제가 없도록 그렇게 하시는 역사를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세상의 많은 일들은 우리가 보기에 그냥 되어지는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의 관점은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 하나님의 주권 가운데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수많은 일들, 어려운 일들 닥치기도 하고 해결할 수 없는 수많은 일들이 있을 때에 내 방법과 내 힘으로 하지 말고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구하고 그 앞에 맡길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18장 1절에 다윗이 사울에게 말하기를 마침에 요나단의 마음이 다윗의 마음과 연락되어 요나단이 그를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니라 했습니다. 자, 요나단이 다윗의 이 행한 것, 골리앗을 쳐 죽이고 믿음으로 하나님의 이름을 드러낸 것, 그것에서 얘기를 다 하니까 옆에 요나단이 이 얘기를 듣고 있다가 사울의 아들이지만 이 다윗의 마음과 연락되었다. 근데 우리가 이것을 좀 잘 이해해야 하는데, 이 연락된 게 뭐냐? 그럼 요나단이 왜 다윗을 사랑했느냐? 근데 앞에서 보면 요나단이 믿음의 일들을 하죠. 사울은 믿음이 없어서 자기 생각대로 하고 있는데 블레셋과 싸울 때에 골짜기를 지나가서 바위 위로 기어 올라가가지고 자기의 병기 맡은 소년과 함께 둘이 가서 블레셋의 적진을 쳐부수는 그런 일을 합니다. 이 다윗의 이 용맹, 다윗의 이 싸움으로 골리앗을 쳐 죽이고 블레셋을 이기게 하신 하나님의 승리를 보는 그 요나단의 마음은 그가 믿음으로 싸워서 얼마 전에 블레셋을 쳐 이겼던 그것을 기억하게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믿음 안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안에 서로 연합되어지고 하나님을 믿는 이 모습들이 서로 이 통하는 연락되어지는 그런 것들 가운데 우리가 하나 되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내 생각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하나 되는 게 아니고 우리가 방향을 같이 하고 믿음의 경주를 경주할 때 서로 믿음으로 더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자, 더 믿음으로 살고자, 더 하나님 기쁘시게 하고자 그렇게 하는데 마음이 맞아야 되고 그렇게 하는데 하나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두 번째는 12절에 여호와께서 사울을 떠나 다윗과 함께 계심으로 사울이 그를 두려워한지라. 그러므로 사울이 그로 자기를 떠나게 하고 천부장을 삼음에 그가 백성 앞에 출입하며 그 모든 일을 지혜롭게 행하니라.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시니라. 사울이 다윗이 크게 지혜롭게 행함을 보고 그를 두려워하였더라 했습니다. 자, 이제 보면요, 사울은 하나님이 없어지고 다윗은 점점 하나님이 있는 것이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사울은 하나님이 없어지니까 어떻게 합니까? 악령이 부리는 역사, 악령이 그 안에서 일하는 역사가 나타나고, 다윗은 하나님의 지혜로 점점 더 지혜롭게 행하는 역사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우리가 똑같이 시작했다 하더라도, 똑같이 왕으로 시작하고 똑같이 소년으로 시작했다 하더라도 결국 마치는 것이 우리가 믿음으로 마치지 않으면 그래서 망하는 것이다 라는 겁니다. 세상에 우리가 여러 가지 재물을 얻고 큰 부를 얻고 존귀를 얻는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쓰임받지 못하면 지혜롭게 쓰이는 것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오늘 다윗이 그 지혜로 백성들을 다스리고 적군을 쳐서 물리쳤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지혜로 늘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우리가 처음에 전제로 말씀드렸던 내용인데 26절에 사울의 신하들이 이 말로 다윗에게 고하매 다윗이 왕의 사위 되는 것을 좋게 여김으로 결혼 때가 되지 못하여서 다윗이 일어나서 그 종자와 함께 가서 블레셋 사람 200명을 죽이고 그 양피를 가져다가 수대로 왕께 드려 왕의 사위가 되고자 하니 사울이 그 딸 미갈을 다윗에게 아내로 주었더라 했습니다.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원수는 우리를 무너뜨리려고 하고 우리를 구렁텅이에 빠뜨리고 올무에 잡히게 하는 것이 사단의 방법이다. 그래서 이 원수가 무슨 원수가 되느냐? 이 평소 때는 정말 믿음의 사람으로 서로 연합하는 것처럼 보이는데 서로 미워하기 시작하면 이게 사단에게 넘겨주는 겁니다. 이상하게 자꾸 그렇게 하더라고요. 우리가 믿음으로 같이 가면 하나님 바라보고 하나님 원하시는 대로 가야 하는데 서로 사이가 안 좋아졌다고 저 사람이 망하면 좋겠다, 저 사람 죽으면 좋겠다, 저 사람 떠나면 좋겠다 이렇게 극단적으로 생각하는 거예요.
근데 왜 이런 것들이 생겼느냐? 우리가 연합할 수 있는 방법은 사랑인데 그게 하나님의 사랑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한 사람은 하나님의 사랑을 잊어버리고 한 사람은 하나님의 사랑으로 서 있으면 이 계획하는 것들이 악하다는 거예요. 이 사울은 악한 것들을 생각하고 인간적인 방법을 동원하고 결국 악한 원수에게 사용되어지고, 반대로 악한 원수를 사용해가지고 이 블레셋 족속을 사용해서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의 사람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 겁니다. 이런 악한 계획들을 세우는 거죠. 결국 누가 기뻐하느냐? 원수가 기뻐하는 일들을 하는 겁니다. 좋아요. 누가 기뻐한다고? 원수가 기뻐하는 일들을 하고 있는가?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들을 하는가? 우리가 이 수많은 말씀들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야 되고 믿음으로 살아야 하고 하나님 마음을 품는 자가 되어야 한다, 이렇게 나눴는데, 원수의 편에 서고 원수를 위하여 살고 원수에게 쓰임받고 원수를 사용해서 악한 것들을 사용해서 믿음의 사람을 공격하는 이 일을 우리가 하는 줄 잘 모르는 거예요. 우리도 모르게 내가 저 사람 싫고 내가 저런 상황이 싫으면 저건 망하면 좋겠고 저렇게 안 되면 좋겠고 저 교회는 어려움에 처하면 좋겠고 이런 생각들을 하는 게 하나님의 생각은 아니죠. 그래서 우리가 이걸 잘 지켜야 합니다. 우리가 어떻게 연합하느냐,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떻게 사랑하게 되었느냐, 요나단과 다윗이 어떻게 사랑하게 되었느냐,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믿음의 열정들이 통하니까 그 마음이 연락하게 되었다라는 거죠. 우리가 이것을 잃어버리면 안 된다는 겁니다. 사울이 이것을 잃어버리고 어디에 쓰임받느냐? 악한 것들에 쓰임을 받습니다. 그래서 결국 다윗을 어디에다 파느냐? 블레셋에게 갖다 팔아버리는 거예요. 하지만 다윗은 이 참 보면 열정이 넘치죠. 다윗에게 블레셋 사람 양피를 100개 베어오면 사위를 삼겠다 했는데 200개를 베어옵니다. 열정이 넘치는 거예요. 이 원수를 이 영적으로 악한 것으로 끌고 가려고 하는 이 많은 일들 가운데 우리가 믿음으로 서야 하고, 근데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어떻게 바꾸시느냐? 이 고난을 바꾸어서, 이 환난을 바꾸어서, 이 어둠의 문제를 바꾸어서 선으로 바꾸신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가 그렇게 하게 한 이 이유가 결국 그 딸 미갈과 결혼함으로 그 다윗의 왕의 족보가 더 나아가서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워지는 이 자리가 그냥 단순하게 갑자기 뭐 아무나 세워서 그냥 왕을 삼았다. 그렇게 되면 그 다음에 혈통이 안 되는 거죠.
근데 이스라엘의 왕족은 철저하게 혈통주의입니다. 철저하게 피로 흘러가는 거예요. 왜 피로 흘러가느냐? 결국 그리스도를 세워야 하는 하나님의 이 섭리가 있는 겁니다. 그 다윗의 후손, 다윗에게서 결국 누가 나오냐? 그리스도가 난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 하나님의 섭리를 알고 때로는 우리가 이 어려운 가운데 망하는 것은 보이고 또 어려움이 닥쳐서 더 이상 앞으로 나아갈 수 없구나 그런 상황들이 보일지라도 이 풍랑이 인해서 우리가 더 빨리 가는 것처럼 이 말씀을 기억하고 믿음으로 살아서 원수를 이기고 어려운 상황들을 이기고 사랑하고 끝까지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